여러분, 우리 인생 참 짧은 인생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벌써 금년에도 한 해가 이제 거의 다 지나가잖아요. 이 짧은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근심하게 만드는 인생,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하는 인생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민수기 육 장의 말씀, 여호와께서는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고 여호와께서는 너를 복주시기를 원하고 여호와께서는 그 얼굴빛을 너에게 비추사 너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을 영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너를 통해서 미소 짓기를 원하신다. 참 영어 성경이 멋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이 뭡니까? 우리 인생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거든. 하나님을 정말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가 돼야 된다. 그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하면 오늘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해드릴 수 있을까? 세 가지 중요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할까요? 시작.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할 때 미소 지으십니다. 예, 하나님을 사랑할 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아프고 힘들지만 내 생각대로 안 되고 참 고민도 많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면서 하나님 저 아시죠? 하나님 사랑해요. 그럴 때 하나님이 미소 지으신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감동받으세요. 여러분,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여러분, 여러분 아시잖아요. 여러분 손자, 손녀들이 여러분한테 와서 할아버지, 할머니, 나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최고죠. 저는 아직 할아버지가 안 돼봐서 모르겠지만 진짜로 그 표정 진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 손자, 손녀들에게 여러분들은 얼마나 자랑스럽고 무엇이든 해주고 싶잖아요. 그게 얼마나 또 보고 싶고. 근데 어떤 할아버지가 그래요. 목사님, 오면 좋고 가면 더 좋대. 그럼 왜 그래 좋습니까? 하니까요, 그저 손자, 손녀는 사랑만 해주면 된대. 왜? 부담이 없으니까. 책임은 지 아빠 엄마가 질 거니까. 아, 그 말이 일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손자, 손녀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아빠 엄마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내 자식, 자녀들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아빠 엄마 사랑해. 나는 아빠만 있으면 돼. 엄마만 있으면 돼.
그럴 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내 자식을 보면 힘이 나고 그저 뭐든지 해주고 싶잖아요. 오늘 다윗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고통을 겪었지만 하나님 앞에 언제나 이 고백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미소 짓고 다윗의 일생을 책임져 주셨다는 거예요. 시편 십팔 편 일 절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다 외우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시작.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네. 아멘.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면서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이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미소 짓고 이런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보십시오. 갈대아 우르에서 자랐습니다. 우상의 도시입니다. 무엇을 가지고 태어났습니까? 무슨 가정이 변변한 게 내세울 것 있습니까? 성경 보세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자랑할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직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고 아브라함아 떠나라. 말씀 붙잡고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 사랑했기에 말씀 붙잡고 나갔을 때 자식도 없었지만 그에게 자식도 주시고 이스라엘의 열국의 아버지로 믿음의 조상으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노아의 얘기를 잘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노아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구원의 방주를 지으라고. 세상에 매일 햇빛이 쩡쩡 내려지는 이 좋은 날씨에 수년 동안 방주를 지어라? 비도 안 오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조롱했겠습니까? 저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아니, 비도 안 오는데 무슨 배를 만들어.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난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노아는 오직 하나님을 사랑했기에 수년 동안 믿음으로 인내하며 방주를 지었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은 마침내 노아를 들어 크게 사용하시고 인류를 구원하는 큰 역사의 주인공으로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언제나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을 하나님은 미소 짓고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때 미소 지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참 좋아하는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싶어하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깊은 사귐을 원하시죠. 여러분, 우리가요, 어제도 수많은 사람이 돌아가셨습니다. 어제도 사건 사고로 죽은 사람 얼마나 많은지 몰라, 이 세상에.
어제 많은 사람이 단 하루만이라도 더 살았으면 하는 하루를 우리가 오늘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를 영어로 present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 말에는 선물이라는 뜻이 있어요. 오늘 하루가 내겐 선물이에요. 은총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천사백사십 분 스물네 시간을 하나님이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 천사백사십 분을 이렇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는데 이 천사백사십 분의 백일 조 십오 분만이라도 하나님과 교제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십오 분이라도 좀 성경 읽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깊은 나눔이 있으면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시겠냐요. 제가 사는 아파트는 이십팔 층까지 있습니다. 한 번은 이십팔 층 입주자가 나도 늘 인사하고 다니는데 만났어요. 저희 내가 내 타니까 같이 탔어요. 그리고 같이 일 층으로 같이 내려가는데 어머머머머머머 큰일 났다 그러더니 다시 이십팔 층을 누르는 거예요. 왜요? 그러니까 핸드폰을 안 가지고. 이야, 다시 이십팔 층으로 올라가는. 그리고 내가 수고하십시오. 여러분, 핸드폰을 안 갖고 왔어. 이십팔 층으로 다시 올라갈 때 그 표정 말이죠. 핸드폰을 안 가지고 가면 불안해, 불안해. 그래, 핸드폰이 없으면 그렇게 불안해 하시면서 어떤 분은 핸드폰에다 고리를 만들어가지고 손에 끼워가지고 핸드폰 갖고 잊어버릴까 봐 식당에 놔두고 가니까. 그러니까 또 어떤 분은 또 목걸이까지 해가 핸드폰을 여기다 넣고 다녀. 그렇게 핸드폰이 소중한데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이 하시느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시겠습니까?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미소 짓겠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기뻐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기뻐하고, 하루에 십오 분이라도 어렵고 힘들 때마다 말씀 읽고 기도하고, 회사에서도 가정에서도 언제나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 삶에 오늘 말씀대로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에게 평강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 교회 육십이 넘은 집사님, 여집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식당 일을 하십니다. 아주 큰 식당에. 제가 이름 대면 여러분이 다 잘 아시니까 이름은 안 부르겠습니다. 그분은요, 오랜 세월 동안 남편도 몸이 아픈 걸 오랜 세월 남편을 뒷바라지했습니다. 그 식당 일하면서 그런데 얼마 전에 남편이 돌아가시고 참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자기 여동생이 또 아파요. 그래도 둘이가 열심히 두 분이 주님을 섬기고 교회 잘 나오고 봉사했습니다. 식당 일 보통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근데 얼마 전에 이렇게 위가 아프시더라고요. 그래 검사하니까 위에 림프종이 발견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아프다고 하니까 검사하니까 림프종이 안 좋은데 석 달간 약을 처방해 주더래요. 그래서 처방받아서 약을 잡수시고 일했는데 아이 몸이 안 좋아. 그래서 다시 병원에 가보니까 아무래도 여기서는 안 되겠다. 큰 병원에 가시라. 그래서 서울 삼성병원에 예약을 해놓고 저를 찾아온 거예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내가 이번에 큰 검사를 받으러 하나님이 꼭 도와주시도록 기도해 주세요. 아, 집사님 알겠습니다. 집사님 걱정하지 말아요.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우리 집사님 반드시 고쳐주시고 하나님의 평강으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안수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그날 밤부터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하나님 계속 기도했습니다. 병원에 검사 받으러 가고 모든 씨티 다 찍으면서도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놀라운 건 그날 이후부터 하나님을 기도했는데 이상하게 평안함이 넘치더라고요. 걱정거리가 없게 하시는 거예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다 맡기니까 하나님이 돌봐주시는 것 같아요. 확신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 목요일 날 최종 검사 결과를 받으러 가신다 그래요. 제가 목요일 날 전화했습니다. 집사님 어떻게 됐어요? 목사님, 내가 방금 병원에서 나와서 버스 타고 이제 서울역 가는 길인데요. 할렐루야! 의사가 아무 이상 없답니다. 남의 얘기지만 아멘 좀 해주세요. 목사님, 나 교회 갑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얼마나 제가 감사했겠어요. 암도 아니고 아무 이상 없으니까 잘 이제 약으로 치료하면 된다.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해드리면 하나님이 내 삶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배가 중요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 세상에 줄 수 없는 위로와 평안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해드릴 때 하나님이 나를 건강케 해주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위로와 평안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읽고 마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해드릴까요? 시작! 우리가 무엇보다 하나님을 기뻐하면 미소 지으십니다. 사람은 말이죠, 자기가 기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악을 기뻐해 보세요. 유명한 가수가 되거나 연주가가 되잖아요. 정치를 기뻐하면 정치가가 되는 거예요. 돈 버는 걸 기뻐하면 뛰어난 사업가가 되고 기업가가 되잖아요. 여러분, 축구를 기뻐하면 손흥민 같이 위대한 축구 선수가 되는 거예요. 공부하는 걸 기뻐하면 어휴, 나중에 훌륭한 교수가 되고 학자가 되고 잘 되잖아요. 이번에 지난 목요일 수능고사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전국에 어? 수능자들이 뭐 한 오십만 명 됐습니까? 그런데 만점 받은 사람이 두 사람 나왔답니다. 참 대단해. 만점자. 그 중에 한 명이 포항 사람. 참 대단해요. 포항 제철고에 다니는 학생이 만점 받. 나는 이걸 듣고 가슴이 다 펴. 서울 강남권만 뭐 잘하나 우리 포항이 참 만점 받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얼마나 공부를 잘해서 뭐 만점을 받게. 여러분, 무엇을 기뻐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진다. 어? 그런데 우리가요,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 물질, 사업, 자녀들 잘 되는 것, 이게 진짜 축복이 아니라 진짜 축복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좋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해야 돼요. 내 삶이 어려워도 힘들어도 지금 너무너무 속상하고 자식들도 마음에 안 들고 내 몸도 아프고 힘들어도 우리가 왜 교회 나옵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미소 짓고 우리의 삶의 길을 열어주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구약성경 하박국서를 보세요. 나라가 완전히 짓밟혔습니다. 갈대아 사람들이 완전히 나라를 망하게 했습니다.
그 모든 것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하박국 선지자가 무엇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까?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그래서 성경을 보십시오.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Rejoice your God. He achieve your desire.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기뻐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미소 지으시고 축복하신다 이 말이에요. 어떤 목사님이 어떤 교회 초청을 받아서 설교를 해달라고. 그래서 가겠다고 승낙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 교회 전도사님이 전화를 왔어요. 목사님, 우리 교회 오시기로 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보를 만들어야 되니까 본문을 좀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줬대요. 제목은요, 여호와가 목자시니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도사님이, 목사님 그게 끝입니까? 그게 답니까? 그렇게 물었대요. 그래서 어휴, 그러면 되지 뭐가 필요해? 그랬어요. 아니, 그거면 됐지 뭐가 필요해요? 그렇게 조금 야단치면서 그렇게 말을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요, 알았습니다. 그러고 전화를 끊었어요. 딱 그날 설교하려고 그 교회 딱 찾아가서 이제 인사하고 주보를 받아서 딱 강대상에 와서 주보를 딱 펴니까 세상에 본문은 똑같은데 설교 제목이 뭐라고 주보에 나오냐? 여호와는 목자시니 그거면 됐지 뭐가 더 필요해? 그래서 나는 아니, 전도사님 그런 뜻이 아닌데, 아니 주보에 왜 그렇게, 아유, 이 강사 목사님이 당황한 거예요. 가만히 앉아서 설교를 어떻게 하지? 이걸 바꿀 수도 없고, 전도사님이 내 말을 못 알아듣고 저렇게 했다 할 수도 없고, 이건 뭐라고 하나? 딱 앉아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 시간에 은혜를 주신 거예요. 아, 이대로 설교해야 되겠다. 그래서 강사 목사님 나오셔서 그렇게 설교를 했답니다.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에 나오는 내용을 우리는 잘 압니다.
여러분, 여기에 본문에 나오는 어린 양을 보십시오. 여러분은 푸른 풀밭에 싱싱한 풀을 원하십니까? 맑은 시냇가에 깨끗한 물을 원하십니까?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어린 양은 그런 푸른 풀밭에 풀을 마음껏 뜯어 먹지 못해도, 맑은 시냇물에 가서 그 좋은 물을 벌컥벌컥 마시지 못해도 오늘 이 어린 양은 기뻐하고 있습니다. 왜? 여호와가 목자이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그거면 됐지 뭐가 더 필요합니까? 그랬더니 교인들이 전부 다 은혜 받고 아멘 아멘 그러더 큰 은혜가 됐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너무나 세상에 마음을 두고 너무 욕심이 많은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 것, 이 깊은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그거면 됐지 뭘 그래 세상에 그런 걸 욕심을 내고, 그거 없으면 그냥 불평하고 원망하고 예배 드리면서도 감사가 없고 그렇게 살아가서 되겠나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울산에 집회가 작년인가요? 재작년인가? 정확하게 날짜는 기억이 안 되는데 저를 시월 달입니다. 시월 달. 저를 집회를 와달라 해서 갔습니다. 근데 주제가 뭐냐? 어느 시월의 멋진 날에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를 불렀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잘 아는 노래가 있습니다. 너무 대한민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노래죠. 어느 시월의 멋진 날에. 가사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휴일 아침이면 나를 깨운 전화. 오늘은 어디서 무엇 할까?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하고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램은 죄가 될 테니까. 이게 세상의 노래. 사랑은 이런 거라는 거예요. 참, 얼굴 표정 보니까 로맨틱이 없어, 전부 다. 정말 사랑하면 더 바랄 게 뭐 있어? 그 사람이면 되지.
아, 이게 세상 사람들은 이 시월달이 되면, 이 가을이 되면 이 노래를 부르며 감동을 받잖아요. 이 교회가 저를 부르고요, 나보고 뭐라고 부탁하느냐, 목사님 노래 잘하니까 이 노래 좀 불러주세요. 이러면 내가요 강사하면서 노래를 부탁받기는 처음이, 이것도 정해가지고 나를 이 노래를 불러달라고 그래. 그래서 내가 고민하다가 불렀습니다. 가사를 바꿨어요. 잘 보세요. 세상 사람들은 늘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다. 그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너무 행복하다면, 우리는 주님 만난 세상, 주님과 함께하는 세상, 뭘 바랄 것 있느냐. 그래서 내가 이렇게 불렀어요. 주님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램은 죄가 될 테니까, 살아가는 이유, 꿈을 꾸는 이유, 모두가 주님인걸. 주와 함께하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 십일월에 멋진 주일날에 이 부 예배 때는 앵콜이 여러 번 나왔어요. 내가 지금까지 찬양하면서 앵콜 받기는 처음. 여러분 이 가사 보세요. 우리는 너무 주님 은혜 살면서, 주님 사랑한다고 하면서 세상의 욕심에 빠져서 감사가 감사. 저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만난 세상, 더는 바람이 없어. 바라는 것은 죄니까요. 주님 만난 세상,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그거면 됐지. 뭐가 더 필요해요? 오늘 정말 이 귀한 말씀이 여러분의 가슴에 적신다면 우리가 이 고백으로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남의 것 때문에 욕심 내지 말고, 남과 비교하면서 상처받지 말고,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하면서 감사하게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